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그 어깨춤 바로 크래프트 한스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네.
아, 네. 반갑습니다.
크래프트 한스 그 수제 맥주집으로 굉장히 지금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어떠한 회사인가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 크래프트한스는 <laughs> 다양화되고 있는 고객들의 이 요구에 맞춰서 다양한 맥주를 개발하고 다양한 스타일의 맥주를 개발하고 다양한 맛의 맥주를 개발하는 취향 적용형 수제 맥주 전문점 크래프트한스입니다.
네. 이야. 오. 네. 아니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요즘 수제 맥주가 유행이라고 하는데 고객의 입맛에 맞게 정확하게 다양한 메뉴와 다양한 맛을 선보이는 그런 맥주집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야, 아니 그렇다면 예비 창업주분들은 왜 크래프트 한스를 선택해야 되는지 어깨 춤추면서 왜 선택을 해야 되나요?
네. 창업주분들께서는 정말 이 창업하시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실 텐데 사실 그 중에서도 가장 고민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창업 비용적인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고민하죠. 비용 부담되죠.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 창업 박람회를 통해서 크래프트한스를 가맹하면 저희가 그런 창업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을 드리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자세하게 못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직접 상담을 해주셔야지만 그런 다양한 혜택 들으시면 어깨가 이렇게 절로 흔들리는 그런 혜택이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고객님께서 정말 이렇게 어깨춤을 추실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혜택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자세한 사항들은 이 창업 박람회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저희가 그거를 확정드리고 있습니다.
어우, 네, 네.
그러니까 꼭 상담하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도 수제 맥주집이니까 맥주 자랑을 해주셔야죠.
아, 그렇죠. 예.
네,
저희 맥주는 정말 자랑하고 싶은 게 많은데 저희는 직접 공장에서 생산해서 다양한 맥주를 이렇게 매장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다양하고 그리고 맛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점주님들께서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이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다른 프랜차이즈 브랜드에 비해서 매력이 있습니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가 굉장히 그런 수제 맥주 프랜차이즈 중에서 경쟁력 있는 프랜차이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미 포화 상태인 그런 프랜차이즈 아니에요. 국내에 몇 퍼센트 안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믿을 수 있고 신뢰할 수 있고 여러분들 역시 성공을 위한 길, 대박을 위한 길, 크래프트 한스를 원샷.
예, 잘 알고 계십니다. 위하여!